안녕하세요. 오늘은 뉴질랜드 버켄헤드 컬리지에 방문을 했습니다. 오늘 학교에서 근무하시는 선생님과 함께 학생들 생활 그리고 영상 자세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Sally, how are you?
Hello, nice to meet
Nice to meet you.
Kia ora and welcome to Birkenhead College. My name is Sally Baker and I am the International Student Director. Our school is a lovely school surrounded by native bush and birds. We were founded in 1972. Our school roll is small in size, numbering just over around 500 students. But for us, this allows us to treat each student as an individual and supporting them through their school journey. We have a number of international students here, and they vary in their nationalities, which is wonderful because our local students really embrace the cultures that are offered to them. We would welcome the opportunity to host more South Korean students at our school, so please consider us and we look forward to meeting you.
버켄헤드 컬리지는 어떤 학교일까요?
네, 저희 Birkenhead College는 1973년에 공식적으로 개교를 하게 됩니다. 현재 학생 수는 530명 정도 되고요. 유학생 학생 수는 35명 정도 됩니다.
지금 한국 유학생 수는 몇 명 정도 될까요, 선생님?
지금 한국 유학생은 3명 정도 돼요. 여기는 저희 리셉션이고요. 유학생들이 처음 오게 되는 곳이에요. 저희 international office도 이 건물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 유학생들이 왔었을 때는 혜원쌤 계시니까 도움 받아서 이렇게 리셉션에서 이제 오리엔테이션 하고 유학생활을 시작한다고 봐도 되겠네요.
네.
선생님, 그러면 함께 투어하면서 좀 자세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저희 학교 보건소예요.
아, 학생들이 아프거나 했었을 때 이제 sick bay 이용해서 상주에 계시는 선생님한테 도움도 받을 수 있군요.
네. 네. 보시면은 이제 학생들이 아프면 여기 수업 시간에 잠깐 와서 쉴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이 Brian Jarrett Theatre, 줄여서 BGT라고 하고요. 저희 학교 공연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거 보시면은 조명 시설도 잘 돼 있고요. 음향 시설도 잘 돼 있어서 주로 학교 assembly 때 사용을 하고요. 연극 제작을 해서 여기서 공연도 하고 네, 다른 음악 공연이나 아니면 큰 강연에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시설이 상당히 좋습니다, 선생님.
네.
Birkenhead College는 학생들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학생들은 10시 45분부터 9시 45분까지가 첫 교시고요. 9시 45분부터 10시까지가 form time이라고 해서 학교 공지사항을 읽거나 아니면 짧게 15분 동안 쉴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11시까지가 2교시, 11시 30분까지가 인터벌이고요. 이제 11시 30분부터 12시 30분까지가 3교시, 12시 30분부터 1시 30분까지가 4교시, 2시 15분까지 점심시간이 있고요. 2시 15분부터 3시 15분까지가 마지막 교시입니다. 네, 여기는 music block입니다.
아, 확실히 고학년 music block이다 보니까 악기들이 정말 다양하게 많이 갖춰져 있네요. Birkenhead College는 따로 이렇게 오케스트라 활동을 하나요, 학생들이요?
오케스트라는 없고요.
네.
학생들은 주로 밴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아, 밴드 활동을 합니까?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잘 되어 있군요.
고요. 네.
근데 보면은 이게 되게 다양한 악기들이 있으니까 사실 꼭 오케스트라가 없다고 하더라도 학생들끼리 이렇게 연주도 하고 이런 것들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학생들은 따로 레슨이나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학생들은 레슨 신청을 하면은 다양하게 레슨을 받을 수 있어요.
아, 학교에다 레슨 신청을 하면은 본인이 원하는 악기를 다 배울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이런 환경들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학생들 상 받은.
네. 실제로 작년에는 비트박싱으로 우승을 한 애가 있어요.
오, 멋지네요.
네. 여기는 드라마 클래스입니다.
아, 지금 학생들 드라마 수업하고 있는 건가요?
네. 저희 학교는 기본적으로 academic school이긴 한데요.
네.
이제 실업계나 공업계도 많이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게이트웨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학생들이 본인들이 관심 있는 실습 현장에서 실습 체험을 해볼 수 있도록 배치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 현장에서 점수도 딸 수 있고 실제로 그쪽으로 이어져서 직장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선생님. 그 본인이 좋아하는 것들 할 수 있는 것도 학교에서 만들어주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네.
네.
학생들이 되게 너무 즐거워 보입니다.
저희 다목적 코트예요.
선생님 530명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 학생들이 쓰기에는 정말 되게 광활한 부지입니다. 저 필드까지 다 쓴단 말씀이신 거죠?
네.
관련된 부분도 상당히 시설이 잘 되어 있고 학생들 활동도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무래도 고학년이다 보니까 스포츠 활동에 또 관심이 많지 않습니까?
네. 네, 여기는 학교 체육관이고요.
아, 네.
저희는 두 개의 정규 규격에 맞는 큰 체육관을 가지고 있어요. Old Gym이라고 해서.
체육시설이 상당히 잘 되어 있네요, 선생님.
네, 맞아요.
네, 선생님, 여기는 그럼 학생들 수영하는 수영장입니까?
네, 저희 25m 6lane 규격의 저희 학교 수영장입니다. Term 1이나 term 4 때 저희 학교에서 개장을 해요. 점심시간에 아이들이 수영을 하면서 보낼 수 있도록 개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네.
네, 또 heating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어서 겨울에도 할 수 있어요.
오, 아, 네.
네.
공간도 상당히 크고, 네, 시설이 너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new gym입니다.
Birkenhead College는 예체능이 참 훌륭하게 잘 갖춰진 학교네요. 530명 있다고 하셨는데 학교 건물들도 상당히 크고.
네. 네, 학생 수에 비해서는 네,
네, 맞죠. 규모는 상당히 큽니다.
면적 자체는 되게 큰 거예요.
네. 보통 유학생들은 유학을 오면은 홈스테이 가정으로 대부분 다 배치가 되잖아요. 근데 Birkenhead College는 홈스테이를 어떻게 학생들 arrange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학교 측에서 arrange를 해주고 있고요.
아, 학교에서 직접 관리를 하시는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science block인 거죠.
네, 저희 science block입니다.
네. 블럭이 엄청 많습니다. 보통 Birkenhead College를 졸업하면 학생들은 대학 진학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주로 뉴질랜드에 있는 대학에 진학을 하고 아니면 호주에 있는 대학에도 가고 있습니다.
꼭 입학을 하기 위해서 꼭 좋은 성적만 있는 친구들만 apply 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는 이제 학생들이 이용하는 도서관입니까, 선생님?
네, 여긴 저희 학교 도서관이고요.
네.
8시 45분부터 4시 30분까지 열려 있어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아이들이 와서 자습을 하거나 아니면 영어 시간에 선생님들이 데려와서 여기서 독서를 하기를 권장을 하기도 하고요.
작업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잘 갖춰져 있네요.
네, 점심시간에 와서 보드게임을 하거나 할 수도 있고, 네, 책도 빌릴 수 있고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 책도 빌릴 수 있고. 선생님, 보통 보면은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잖아요.
네.
준비가 돼서 오면 좋지만 급하게 유학을 결정하는 경우도 있고 또 생각지 못하게 준비돼서 오는 경우도 있는데, Birkenhead College 같은 경우는 이런 학생들을 위해서 따로 ESOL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 저희 학교도 ESOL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고요.
아, 네.
이제 세분화돼서 하나는 ELE라고 하는 반인데요. 그 반에는 또 전체적으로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고 싶은 아이들을 위한 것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EAP라고 해서 좀 더 대학 진학에 위한 영어를 배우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반이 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혹시 그럼 이 주에 몇 번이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주에 4번 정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충분히 학생들이 수업에 따라갈 수 있도록 학교에서 돕고 있네요.
네.
네.
여기 저희 kitchen이거든요.
와, 선생님 완전 commercial 카페 수준입니다.
네. 네, 최신 시설에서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와, 무슨 전문가 양성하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 와.
여기 그 textile이라고 해서 재봉틀 관련된 기술 배우는 곳이나 그래서 패션 쪽으로 의상 디자인을 배우거나 아니면 패턴 디자인도 배우고 공예품 같은 걸 만드는 것도 배우고 그래서
아, 학생들이 이렇게 실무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네.
와, 좋네요.
컴퓨터실이고요.
네.
네, 디지털 아트 수업 듣는 곳입니다.
지금 저기 보면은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자기 기술을 갖추고 폴리텍이나 이런 대학으로 진학하고 싶어하고 자기 전문가를 가지고 싶어하는 학생들한테 되게 적합한 학교가 아닌가 싶습니다.
맞아요. 네.
네.
여기는 hard material 배우는 반이고요. 이제 목재와 관련된 기술들을 배우는 반입니다.
아, 네.
A robot.
정부 지원이 충분한가 봐요, 선생님. 그 시설들.
이쪽은 robotics라고 로봇공학을 배우는 곳이고요. 현재 애들이 로봇 코딩을 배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Ah, look at that, huh? You take your phone. Hello, how are you? Right. They make their own. See, those are all their classrooms. So what they do is they create the robot and have to go through all the steps of programming. And this one here is his final test. In the room there, we've got 3D printers. We have the printers. So the kids make their rockets, and then they go down the field, we fire them off. They have to make their own rocket launchers, create them through these here, and then we go down to the field and test fire them. Year 12s make their own rockets and launchers. Then at the other juniors, we have a robo club and so on. They get the chance to make their own.
그래서 지금 학생들 본 것처럼 유학생들이나 현지 학생들이나 모두 다 자기 랩탑이 필요한 거죠. 그 유학생들 올 때 그 얘기 미리 해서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아까 말씀하셨을 때 그 유학생 수가 35명 정도 있다라고 말씀 주셨잖아요.
네.
보통 어디 국가 학생들이 많은가요, 선생님?
주로 유럽에서 많이 오고요.
아, 유럽에서 많이 옵니까?
네. 프랑스, 독일 이런 데서 많이 와요. 네, 그리고 일본에서도 많이 옵니다.
한국 학생 수가 지금은 가장 적네요. 3명이면요.
네.
어? 저희 학생이 있어.
아,
<laughs> 어떻게 들어왔냐고? 모닝티 맛있게 먹어.
여기는 저희 학교 카페고요. 아침 못 먹고 오는 애들을 위해서 무료로 토스트랑 아니면 시리얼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와, 훌륭하네요, 선생님. 그러면 이용 시간은 어떻게 됩니까, 선생님?
Morning tea 전체예요.
아, 모닝티 전체요? 그러면 학생들 다 와서 그냥 먹을 수 있는 거네요? 거의 많은 학생들이 와서 먹겠네요. 와, 훌륭하네요, 선생님.
보면 이렇게 축구 경기장도 있고, 맞죠, 선생님? 럭비 경기장, 와, 테니스 코트까지. 부지가, 네, 진짜 엄청납니다.
정말
네. 그래서 제가 본 Birkenhead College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한 530명 정도의 학생들이 있고 큰 부지에 많은 다양하게 공부할 수 있는 학생들이 좀 오면 좋을 것 같고, 또 한국 학생이 지금 3명밖에 없잖아요. 보냈을 때 한국 학생이 조금 없는 학교를 찾는 어머님들께도 추천해 줄 만한 학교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ESOL도 주 4회를 하고 있고 일반적으로 학교 생활을 따라갈 수 있는 ESOL과 대학 진학을 위해서 조금 더 아카데믹하게 할 수 있는 ESOL을 같이 운영하고 있다는 점도 상당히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고요. 버켄헤드는 다양한 탤런트를 키워주고 학생들이 본인이 원하는 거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스포츠나 드라마 수업이나 이런 예체능이 잘 갖춰져 있는 학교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 학교 되게 작아요. 작은 만큼 또 가족 같은 분위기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선생님 한 분 한 분이 애들 한 명 한 명한테 약간 맞춤적인 교육 분위기를 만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제가 학생들 생활하는 거나 학교에 대해서 자세하게 담을 수 있었고 잘 편집해서 Birkenhead College에 관심 있는 학부모님들이 보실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20년 동안 오직 한 길. 뉴질랜드 전문 유학원 엔젯인포와 함께.